공주야, 쉬하러 가자. 안 닿았잖아. 쉬하러 가자고. 가자, 가자. 가자. 응? 너 귀 그렇게 뜨고 있을 거야? 아, 우리 꼬질이 쉬하러 가자고. 응? 가자. 응? 할 건 하고 사셔야죠. 아니, 너무 가까운데? 응. 쉬하러 가자. 대답한 거다. 가자. 응, 쉬하러 가. 쉬. 쉬하러 가. 빨리. 가자. 들어가, 들어가. 할 때 됐어. 쉬하러 가자. 가자. 가자, 가자. 응. 쉬, 쉬. 빨리. 응. 아유, 잘해. 어우, 잘해, 잘해. 응, 너무 잘했어. 응. 물도 마셔, 이제. 물, 끊어, 끊어. 물 마셔, 물. 응. 왜? 물도 마시러 가야지. 응, 물 마셔, 물. 가자, 물 마시러. 옳지. 좀 더, 옳지. 좀 더, 옳지. 옳지.